여기서부터 안동시 길안면입니다. 여기 전까지는 경북 의성군 옥산면이었습니다. 경계부터, 즉 안동시와 의성군 경계에서부터 안동 방면으로 가고 있는 이 길은 구백십사 번 지방도입니다. 계속 완만하게 커브가 이어지는 내리막길을 나그네가 내려가고 있습니다. 가고 있는 이 구백십사 번 지방도는 방향이 아까 잠깐 언급했듯이 동행입니다. 따라서 우리는 나그네와 그의 길동무는 해를 마주보고 가고 있습니다. 길안까지 팔, 청송까지 이십팔 킬로미터 남았다는 이정표를 지나쳤습니다. 우리가 출발하기 전 비해당에는 오전 여섯 시 경 나그네가 밖에 나섰을 때 자욱한 안개가 가까이 와 있었습니다. 그 현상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몹시 덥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. 비해당에서 지금 안동 길안면 이 지점까지 오는데 약 삼십 분 걸렸습니다. 그 사이도 아침에 나그네가 비해당에서 보았던 그 안개 현상이 아직도 이어지고 있는데요. 해를 보고 우리가 진행함으로 정면에 보이는 산이 안개가 걷히지 않아 희뿌옇게 청회색 또는 회청색으로 보입니다. 길을 따라 가까이 있는 산들도 그 현상은 좀 덜하지만 아직 길안면 소재지를 얼마 남겨놓고 있지 않는데요. 안동 길안도 안개 현상에 이 시각 아직 그치지 않았습니다. 이 시각은 오전 여덟 시 삼십구 분입니다. 이 길 구백십사 번 지방도 의성과 안동 경계지를 지나 안동 길안 땅에 접어들고서부터 가로수는 은행나무입니다. 은행나무가 물들어 갈 무렵에 이 길을 운전하면은 노랗게 물든 은행나무 가로수길이 좋습니다. 길 양쪽에는 사과나무, 사과나무 밭이 많고요. 안동시 길안면도 사과 농사를 많이 하는 고장입니다.
안동 길안면에는 꽤 알려진 고택이 있습니다. 작년에는, 작년 이전까지는 이상하게 안동시에 있는 모든 고택은 무슨 무슨 고택이라고 하였는데, 지금 나그네가 말하고 있는 그 고택은 고자 대신 구택이라고 버젓이 내세웠습니다. 그러다가 작년인 것 같습니다. 분명히 나그네 기억이 맞다면 작년입니다. 작년에 구택이란 단어 대신 고택으로 바꿨고 바로 여기입니다. 여기 지방 이 급 하천 현하천, 현하천이 있고요. 여기가 옛 지명은 현곡이라고 하는 곳인데, 여기에 구릉 고택이 있는데 왼쪽에 있습니다. 지금 막 구릉 고택을 지나쳤습니다. 안동 길안 이 길을 운전할 일이 생기거나 아니면 길안면에는 최근에 많이 찾는 곳이 있습니다. 길안 천지 생태공원인데요. 넓은 공간과 야영할 수 있는 시설이 되어 있으므로 캠핑하는 사람들이 많이 오는 곳입니다. 길안 천지 생태공원에서 구릉 고택은 불과 그리 멀지 않으므로 길안에 있는 고택 구경하는 것도 나그네는 추천합니다. 지금 이 영상은 방금 전에 말한 길안의 명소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. 처음 길안 천지 생태공원이라고 조성했을 때는 찾아오는 사람이 별로 없었습니다. 나그네는 그때부터 이따금 이용하곤 하는데요. 지금은 평일에도 캠핑카와 휘서 나온 차량들이 많이 보이는 곳입니다. 이 영상은 바로 길안 천지 생태공원까지만 담아 보겠습니다. 이제 우리는 구백십사 번 지방도와 삼십오 번 국도가 병행하는 구간에 잠깐 올랐습니다. 두 길이 하나가 된 그런 곳입니다. 삼십오 번은 잠시 후에 엇비슷하게 우회전하여 직진하게 됩니다. 그러면 청송군 현서면과 현서면이 나오게 되고요. 현서에서 영천으로 갈 수도 있고 청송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. 이제 여기서 삼십오 번 국도와 구백십사 번 국도가 잠시 병행하다가 이제 갈라지는 곳입니다. 나그네는 여기서, 여기는 표현이 좀 묘한데요. 두, 두 길, 즉 국도와 지방도가 잠깐 병행하다가 Y자형으로 갈라져 있습니다. 길이. 물론 아홉 시 방향으로 길안면 소재지로 가는 새 길이 있는데요. 그걸 제외하고 번호가 붙은 길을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는 큰 삼거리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삼거리에서 열한 시 방향으로 좌회전하면은 구백십사 번이 계속 이어지고요. 여기서 두 시 방향으로 우회전하면은 삼십오 번 국도 따라 현서 쪽으로 가게 되는 그런 곳입니다.
다 왔습니다. 길안천지 생태공원이 있는 곳이고요. 천지교를 우리는 건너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나그네가 의성 안동 경계부터 안동시 길안면 천지교까지 이야기했습니다.